8월 8일 TBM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출석 먼저 부를게요. 강지윤 씨, 임혜진 씨, 노유정 씨, 조지훈 씨,
네. 네.
네.
강태현 씨, 전혜인 씨, 한희정 씨,
네. 네.
네.
정민지 씨, 네, 다 오셨고요.
네.
그 전에 앞에 있는 분들한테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침에 스트레칭 먼저 시작하도록 할게요. 목 먼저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희 좀 앉아서 하는 정적인 근무가 많아서 조금 중간중간에도 스트레칭을 계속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명찰이나 머리망 없으신 분은 있으실까요? 혹시라도 좀 훼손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건강 상태 안 좋으신 분 있으실까요?
아니요.
언제든지 얼음물이라든지 포도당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TBM은 저희가 고객분들을 제일 처음으로 만난 파트다 보니 근무 중 고객 여러분들께 효과적으로 인사를 하고 좋은 첫인상을 남기기 위한 인사가 어떤 게 있을까라고 여러분들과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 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분이 있으실까요?
저요.
네, 지윤 씨.
게이트에서 주먹 인사를 나누며 손님들에게 즐거운 하루 되세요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주먹 인사 참 좋죠. 목 인사를 하면서 손님들한테 인사를 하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분들 있으실까요?
저요.
네, 민지 씨.
서울랜드 기본 인사인 손바닥을 펴며 가볍게 흔들며 환영합니다 고객님이라고 인사합니다.
맞습니다. 저희 기본 인사가 따로 있죠. 손을 흔들면서 환영합니다 고객님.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 있을까요?
저요.
네, 혜연 씨.
목소리를 한 톤 높이며 눈을 마주친 상태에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는 멘트와 함께 가벼운 목고개 고개 인사를 합니다.
맞아요. 저희가 다른 멘트지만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면서 가볍게 목 인사 정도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주먹 인사, 그리고 기본 인사, 그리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는 세 가지 안건이 있어요. 이 중에서 오늘 중점적으로 인사를 어떤 걸로 변화를 할지 투표를 하고 오늘부터 개선해 나갈게요. 지윤 씨가 말한 주먹 인사를 하면서 좋은 하루 되세요, 이거를 오늘 중점적으로 인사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네, 한 분. 그럼 민지 씨가 말씀하신 기본 인사를 하면서 환영합니다 고객님 이라고 인사를 하실 분 있으신가요? 네, 네 분. 그러면 태연 씨가 말한 눈인사, 목 인사를 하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 라고 인사를 해주실 분? 네, 두 분. 그럼 오늘 저희 서울랜드 기본 인사인 손바닥을 핀 상태에서 고객분들께 인사하는 걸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고객인 것처럼 하고 여러분들께서 저를 보면서 인사를 하는 걸로 마무리할게요. 제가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환영합니다 고객님 이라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